오늘 함께 나눌 내용은 성도의 죽음에 대하여입니다. 성도의 죽음이 갖는 의미와 가치 그리고 죽음에 임하는 성도의 자세에 대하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개혁주의 신학은 성도의 죽음을 단순히 육체적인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구속 사역의 완성이라는 관점에서 매우 중요하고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합니다. 성도의 죽음은 영생을 위한 필수 관문이며 소천, 즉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복된 일로 여겨집니다. 성경은 원래 죽음을 죄의 삯 또는 죄의 결과로 가르칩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인간은 죄를 범했으므로 육체적 죽음은 인간의 피할 수 없는 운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죽음은 더 이상 영원한 정죄나 최종적인 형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시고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개혁주의는 성도의 죽음을 하나님께서 칭의받은 자기 백성을 성화하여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하신 고통스러운 과정이자 준비로 봅니다. 죽음은 죄의 잔재가 남아있는 육체의 장막에서 벗어나 완전한 거룩함에 이르게 하는 성화의 최종 단계입니다. 성도의 영혼은 죽는 순간 완전한 거룩함을 입고 영광으로 들어갑니다. 개혁주의는 성도가 육체적으로 죽는 순간 그들의 영혼이 육체로부터 분리되어 즉시 주님과 함께 있는 영광스러운 상태, 낙원 또는 천국로 들어간다고 믿습니다. 이는 영혼 수면설과 같은 사후의 무의식적인 상태를 부정하며 의식적인 기쁨과 안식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성도의 죽음은 이 땅에서의 고통, 질고, 생존 경쟁으로부터 완전한 쉼, 안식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그들이 주님을 위해 행한 모든 수고와 선한 일에 대한 보상을 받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성도의 육체는 죽어 땅에 묻혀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까지 잠자는 상태로 부활을 기다립니다. 이 육체 역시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끊어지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안식합니다. 성도의 죽음은 최종적인 영광이 아닙니다. 개혁주의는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죽은 성도들의 영혼과 부활한 몸이 영광스럽게 재결합하여 영원한 천국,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성도의 죽음은 이 궁극적인 승리를 향한 징검다리입니다. 개혁주의는 모든 생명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아래 있음을 강조합니다. 따라서 성도의 죽음은 우연이나 불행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영원한 영광의 처소로 부르시는 행위로 이해합니다. 시편 116편 15절의 말씀처럼 성도의 죽는 것은 여호와께서 귀중히 보시는도다 는 구절은 성도의 죽음이 하나님께 얼마나 가치 있고 복된 일인지를 잘 보여줍니다.
개혁주의 입장에서 성도의 죽음은 죄와 싸우는 성화의 최종 승리이며 영혼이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는 영광스러운 안식의 시작이며 최종적인 몸의 부활을 기다리는 복된 소망입니다. 성도는 죽음을 통해 비로소 영원한 삶을 온전히 시작하게 됩니다. 개혁주의 입장에서 성도의 죽음은 단순히 생물학적 종말이나 슬픔의 사건을 넘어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서 귀중하고 복된 가치를 지닙니다. 이는 성도의 삶과 구원의 전 과정, 그리고 종말론적 희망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원래 육체적 죽음은 인간의 죄에 대한 형벌이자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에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으로 인해 죄책, 죄에 대한 정죄에서 이미 해방되었습니다. 성도의 죽음은 더 이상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는 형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을 이룬 성도에게 죽음은 마지막 원수이지만 그 독성은 제거되었습니다. 개혁주의는 구원의 과정에서 칭의는 단번에 완성되지만 성화는 죽을 때까지 지속되는 과정으로 봅니다. 성도의 죽음은 이 땅에서 끊임없이 성도를 괴롭히던 잔존하는 죄의 세력과 육체의 연약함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는 순간입니다. 이를 통해 성화의 과정이 완성되어 성도는 완전한 거룩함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칭의하신 자기 백성이 완전히 거룩하게 되어 천국에 들어가도록 허락하신 방편 중 하나로 죽음을 봅니다. 성도의 육체적 죽음은 영혼이 육체의 장막 집을 떠나 즉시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는 영광스러운 상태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나그네와 순례자의 삶이었다면 죽음은 참된 집, 곧 하늘에 있는 영원한 처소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라고 했으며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 더 좋으니라 고 고백했습니다. 성경에서 죽음을 잠잔다 고 묘사하는 것은 영혼이 무의식 상태에 빠진다는 의미가 아니라 육체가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까지 땅에 묻혀 부활을 기다리는 상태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영혼은 죽음 직후 의식적인 상태로 주님과 함께 있습니다. 시편 116편 15절은 성도의 죽는 것은 여호와께서 귀중히 보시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성도의 죽음이 우연하거나 무가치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구속사적 의미 속에서 일어나는 가치 있는 사건임을 강조합니다.
소천은 단순히 하늘로 돌아가다가 아니라 하늘의 부르심을 받다는 수동적인 의미가 강하며 성도의 죽음이 자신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루어지는 특별한 일임을 나타냅니다. 성도의 죽음은 끝이 아니라 궁극적인 종말론적 완성을 향한 중간 단계입니다. 죽음 뒤의 영혼의 상태는 복되지만 구원의 최종 완성은 그리스도의 재림 시 일어날 육체의 부활과 새 하늘과 새 땅에서의 영원한 삶에 있습니다. 성도는 죽음으로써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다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한 영광에 참여하게 됩니다. 죽음이 있기에 부활의 소망이 더욱 명확해지며 부활이 없다면 성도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됩니다. 개혁주의는 성도의 죽음이 가져다주는 영광스러운 가치를 알기에 그리스도인의 현세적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죽음 이후의 영광스러운 소망은 성도가 이 땅의 헛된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는 삶을 살도록 강하게 동기부여합니다. 성도는 죽음이 더 이상 형벌이 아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슬픔과 기쁨이 공존하는 태도로 맞이합니다. 개혁주의 입장에서 성도의 죽음은 죄의 사슬에서 완전히 벗어나 성화를 완성하고 그리스도와 즉각적으로 연합하여 영광을 누리며 궁극적인 육체의 부활과 영생의 복락으로 나아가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로운 통로로서 최고로 귀중한 가치를 지니는 사건입니다. 개혁주의 입장에서 성도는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죄의 결과이자 동시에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복된 통로로 이해하고 맞이해야 합니다. 이러한 이중적 이해는 성도의 마음가짐을 형성하는 핵심적인 기반이 됩니다. 개혁주의 신학은 인간의 육체적 죽음을 원죄의 결과로 분명히 인식합니다. 창세기 2장 17절, 로마서 6장 23절의 말씀처럼 죽음은 인간의 불순종에 따른 하나님의 공의로운 형벌입니다. 따라서 죽음에는 슬픔과 고통이 수반됩니다. 종교개혁자 칼빈은 신자가 영원히 살 것처럼 세상을 향한 욕심을 채우는 것을 경계하며 세상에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죽음 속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임을 주장했습니다. 성도는 죽음을 회피할 수 없는 인생의 이치로 받아들이고 세상에 대한 애착을 끊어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의 죽음은 그 의미가 완전히 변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심으로 성도에게 죽음은 더 이상 최종적인 형벌이 아닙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칭의로 죄책에서 벗어나지만 이 땅에서는 여전히 잔존하는 죄의 세력과 싸워야 합니다.
죽음은 이 투쟁을 끝내고 죄와 부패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어 성화가 완성되는 순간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 8절의 말씀처럼 성도의 죽음은 육체의 장막집을 떠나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는 지상에서의 고난과 슬픔이 없는 안식과 평안에 들어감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신자의 육체적 죽음을 종종 잠자는 것으로 묘사합니다. 이는 영혼이 소멸하는 것이 아니라 육체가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까지 부활을 기다리는 상태임을 나타냅니다. 성도의 죽음은 영원한 멸망이 아니라 영생을 위한 필수 관문이며 주님과 영원히 함께 있을 시작입니다. 개혁주의 성도는 이러한 신학적 토대 위에서 다음과 같은 마음가짐으로 죽음을 준비하고 맞이해야 합니다. 성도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사망 권세가 깨졌으며 우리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귀중히 보시는 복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생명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고백하며 살게 하시는 이도 죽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평안함 가운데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죽음을 끝이 아니라 부활의 시작으로 인식하고 장차 다가올 그리스도의 재림과 새하늘과 새 땅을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려야 합니다. 이 소망은 현재의 삶을 질적으로 변화시키는 동력이 됩니다. 죽음 후 주께서 예비하신 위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유익한 것이요 떳떳한 것으로 죽음을 맞이합니다. 성도는 잘 죽기 위해서 현세에서 잘 살아야 합니다. 곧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외면하고 대적하는 삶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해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임종의 순간은 마지막으로 복음을 전도하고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평안 가운데 죽음을 맞이하는 성도의 모습은 남아있는 가족과 공동체에게 강력한 신앙의 증거와 위로가 됩니다. 이 땅에서의 명예, 물질, 심지어 자기 자신까지도 버려야 하며 내 안에 살아있는 마지막 자존심까지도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역사가 드러나도록 자신을 내려놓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복되게 죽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아야 한다. 는 주제는 그리스도인의 삶과 죽음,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관점을 통합적으로 이해할 때 그 깊은 의미가 드러납니다. 이는 단순히 평안한 임종을 의미하는 것을 넘어 구속사적 맥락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최종적인 승리와 안식의 선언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원래 인간에게 죽음이 없었음을 증언합니다. 로마서 6장 23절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선언하며 죽음이 인간의 죄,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 초래된 하나님의 형벌이자 저주임을 명확히 합니다. 따라서 죽음은 본질적으로 비정상적이고 부자연스러운 현상이며 인간의 생명과 관계의 단절, 그리고 하나님과의 분리를 상징합니다. 불신자에게 죽음은 여전히 이 저주와 심판의 관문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죄의 삯을 지불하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성도에게 죽음은 더 이상 최종적인 형벌이 아닙니다. 대신 죽음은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관문이자 하나님의 은혜가 완성되는 통로로 그 의미가 완전히 변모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된 죽음의 핵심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영역으로 현재 교회와 성도의 삶과 미래, 그리스도의 재림과 영원한 천국에 걸쳐 완성됩니다. 복된 죽음은 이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궁극적인 은혜입니다. 복된 죽음이 하나님의 은혜인 가장 직접적인 이유는 요한계시록 14장 13절의 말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이 땅에서의 삶은 죄의 영향 아래서 고통, 슬픔, 질병, 시험, 고난, 그리고 육체의 쇠약함이라는 수고와 무거운 짐을 동반합니다. 복된 죽음은 이 모든 세상적인 고통과 죄의 영향력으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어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는 순간입니다. 성도들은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안식에 들어갑니다. 이는 단순한 무활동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서 누리는 완전한 평화와 만족입니다. 사도 바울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기뻐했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도 성령을 통해 그리스도와 연합하지만 죽음은 이 연합을 방해하던 육체의 장막을 벗고 주님의 면전에 서게 되는 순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2절은 이 땅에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게 알지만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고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온전히 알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죽음은 성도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사랑할 수 있게 하는 은혜로운 완결입니다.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는 말씀은 복된 죽음이 성도들이 이 땅에서 주 안에서 살며 행한 모든 충성된 사역에 대한 하나님 나라의 보상을 받는 순간임을 알려줍니다. 그리스도인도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지만 이는 행위의 구원이 아닌 상급에 대한 심판입니다. 복된 죽음은 이 심판을 통과하고 그들의 믿음과 순종의 열매에 따라 하나님께로부터 칭찬과 영광의 면류관을 받는 은혜의 때입니다. 궁극적으로 성도는 그리스도의 재림 시 부활하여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몸과 영혼이 함께 들어갈 것입니다. 복된 죽음은 그 영원한 영광의 시작이며 하나님께서 성도를 그 영광으로 인도하시는 최종적인 구속의 행위입니다. 복된 죽음이 하나님의 은혜라면 성도는 이 은혜를 값없이 받지만 그 은혜를 준비하고 사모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복된 죽음은 결코 우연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살았던 삶의 자연스러운 결론이기 때문입니다. 복된 죽음의 유일한 전제 조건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그분과의 영적 연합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매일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죄와 세상의 유혹을 이기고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전도서 3장 11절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땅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위의 것을 찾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야 합니다. 죽음을 끝이 아닌 천국으로의 귀환으로 인식해야 합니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과 직분을 충성되게 감당해야 합니다. 복음 전파, 이웃 사랑, 말씀 순종 등 성도의 삶 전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복되게 죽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아야 한다 는 고백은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주권과 사랑이 미치지 않는 영역이 없다는 신앙의 절정입니다. 복된 죽음은 십자가에서 완성된 구속 사역의 최종적인 적용이며 모든 고난과 죄의 세력으로부터의 해방과 영원한 쉼으로의 초청이며 그리스도와의 완전한 임재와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상급으로의 진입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의 죽음은 비통함의 순간이 아닌 승리의 개선이며 모든 성도에게 값없이 베풀어진 최종적인 구속의 은혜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이 복된 죽음을 소망하며 그 소망 안에서 오늘을 주 안에서 충성되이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